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입니다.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요. 또 어제는 비까지 내려서 더 많이 추운 날씨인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F2-99 비자 관련해서 문의를 좀 많이 주고 계시고, 솔직히 제가 이전에 F2-99 비자에 관련돼서 설명을 굉장히 많이 드렸는데 조금 디테일한 거를 좀 원하셔서 제가 우선은 그 부분을 대해서 긴급하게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어 버전은 어제 아마 들으셨을 거고 오늘은 한국어 버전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2-99 비자는 이전에 설명한 바와 같이 사업을 할 수 있느냐, 사업을 할 수 없느냐, 예, 둘 다 맞습니다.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사업을 하지 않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일만 할 수도 있고, 특정 분야의 일만 할 수 있고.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F2-99 비자를 변경할 때 다 알고 계시죠? F1, F3 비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D8 투자 비자, 잘 안 써지네요. D9 개인 사업자, 무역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근무하고 있는 E1부터 E7 특정 활동 비자까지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F1, F3, D8, D9은 7년이라는 기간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사라졌어요. 그래서 모두 다 5년이 지나면 신청할 수 있게끔 바뀌었습니다. 지침이 변경된 것 같아요. 이제 F299을 받았어요. F299을 받아서 이제 일을 하든 취업을 하든 해야 될 거예요. 다만 D8, D9 비자 가지고 계신 분들, 이제 사업 비자로 오신 분들은 F299 비자로 근무를 하셔도 이제 이 D8, D9 사업은 계속 영위를 해야 되겠죠. F1 좀 지울게요. 예, 다시 한번 지우고 <laughs> 좀 많이 늘었긴 했는데 아직도 좀 불편합니다. F1, F3는 원래 F2 비자의 배우자, F3는 D8, D9, E1부터 E7 비자의 배우자가 F3 비자인데 이분들이 그냥 일을 할 수는 없고요. Working Permit을 받아야 됩니다. Working Permit은 E1부터 E7 비자에 해당하는 일을 하는 거고, 이제 자격 요건이 되는 경우에 Working Permit을 받고 일하는 경우에요. 그런 경우에 기본 조건을 갖추면 F299으로 비자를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 설명을 해드렸고요. F299 비자는 크게 일할 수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어떠냐면 현재 이전에 일했던, 자, F2-99 이전에 E7 비자를 가지고 계셨다. 그러면 E7 비자에 뭐 IT 종사자였다. IT 쪽에. 그러면은 E7 비자에 IT 계통을 일을 하지 않는 것과 E7 비자로 이전에 F2-99 받기 전에 E7 비자로 일했는데 계속 IT를 회사에서 일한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바꿀 수 있는데, 볼 수 있는데요. E7뿐만 아니라 D8, D9, E1부터 E7 이 모든 비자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E2인 경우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교수님으로 계신 E1 비자도 다 똑같습니다. 예, 여기 변경만 하면 되는 거고요. E7 비자는 예만 들은 겁니다. E7 비자에서 일을 하지 않고 E7의 IT 계통에서 일을 했는데 IT 디자이너로, 근데 IT 쪽에 일을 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F2-99 비자 가지고 계신 분이. 이런 경우에는 다른 일을 하고 싶다. 예를 들면 영어를 가르치고 싶다. E2에서. 예. 그런 경우에는 출입국의 working permit을 별도로 받아야 됩니다. E2에 대한 working permit을 받아야 돼요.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F2-99 비자를 변경하기 이전에 E7을 가지고 있었는데 E2를 가지고 있었는데 E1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 일을 하지 않고 다른 일만 하고 싶은 경우에는 working permit을 받아야 됩니다. 다만 이전에 E2, E1, E7 비자로 받았을 때 그 일을 계속 하고 있는 경우, E7 비자인 경우 예를 들면 IT 쪽에서 일을 했다. 지금도 계속 하고 있다. 이 경우에는 다른 일을 하고 싶을 때 예, 출입국의 허가 대상은 아닙니다. 허가 대상인 경우에는 F2-99 비자를 받기 이전에 근무하는 그 working field 있죠. 예, job category를 하지 않고 거기서 일을 하지 않고 다른 일만 하고 싶은 경우에 working permit이 필요하고 이전에 F2-99 비자를 받기 전에 일했던 곳에서 계속 일을 하는 경우에는 다른 일을 하더라도 working permit을 받지 않고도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메인은 비즈니스입니다. 자, 이전에 설명해드린 부분은 여기까지 설명해드렸어요. F2-99 비자를 받았다. 그리고 이전에 E7 IT 쪽에서 일을 했다. 그러면은 아, 나는 사업을 하고 싶다. 그런데 IT 쪽에서 계속 working을 하고 있다. 계속 일을 하고 있다라는 조건이 있으면 사업을 할 수 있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렸죠. 네, 그 맞습니다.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업을 하기 전에 E7으로 IT에서 계속 일을 하고 F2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사업을 IT 관련된 사업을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출입국에 허가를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허가. 허가가 꼭 있어야 됩니다. 허가.
자, 그래서 이 이유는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면 E7 비자를 IT 쪽으로 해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IT 쪽에 일을 하고 싶은데 실제로 이 분이 IT 쪽에 관련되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지, 이 사업을 IT가 아닌 예를 들면 레스토랑이라든가 그런 쪽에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출입국에서 permit을 받아야 됩니다. 사업을 하실 때 사업을 하실 수 있어요. F2-99 비자 받기 전에 E7 IT 쪽에서 일을 했다면 예, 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출입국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비디오를 한글과 영어로 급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사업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해 드릴게요. F2-99 비자를 가지고 있어요. 이전에 E7, E2, E1부터 E7 비자를 가지고 있어요. 계속 그 일을 하고 있으면 사업을 할 수 있어요. 다만 사업을 할 때는 이전에 E1, E7 뭐 그런 쪽에 관련된 일을 했던 필드하고 연관성이 있는 사업을 해야 되는데 그 사업을 하기 전에 출입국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업, 업무 영역 필드가 동일한 부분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출입국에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업을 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만익 행정사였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visainkorea.com 또는 유튜브 채널 또는 facebook.com/visainkorea. 요즘에 이메일이나 페이스북 메신저를 통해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정말 죄송한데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기 때문에 일일이 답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페이스북이나 저희 웹페이지 나와 있는 저희 회사 주소 또는 저 개인 cell phone number로 전화를 주시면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